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공유받은 자료들을 좀 보면서요. 디지털 디자인에서 아주 중요한 거죠. 이 표면, 그러니까 Surface, 그리고 그 안에 숨어 있는 데이터 구조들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지난번 커브 이야기에 이어서 이제 한 차원 더 나아가는 거네요.
맞아요. 그 복잡한 쓰리디 형태들이 컴퓨터 안에서는 대체 어떻게 표현되고 또 관리되는지. 아, 그 핵심 원리를 한번 같이 탐구해 보려고요. 단순히 툴 사용법을 넘어서 이런 내부 구조를 아는 게 왜 중요할지, 그리고 여러분의 디자인 작업에는 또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표면부터 시작하죠. 뭐 쉽게 말하면 커브에다가 차원을 하나 더 추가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U와 V라는 두 방향 파라미터가 있는 이차원 형상이요.
네, 그렇죠. Rhino 같은 툴 쓰시는 분들은 NURBS 표면, 이거 아주 익숙하실 거예요. 대표적인 예시죠.
맞아요. 그 표면에서는 뭐 점들의 격자라던가 유브이 방향으로 나 있는 선들, 아이소커브라고 하죠. 그리고 표면의 수직인 그 법선 벡터, 이런 정보들을 얻을 수 있고요.
아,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데이터는 바로 그 곡률이에요. Curvature. 이게 뭐냐면 표면이 각 지점에서 얼마나 휘었는지를 알려주는 값이거든요.
아, 곡률이요?
네. 특히 그 중에서도 가우스 곡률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그 지점이 국소적으로 봤을 때 음, 공처럼 오목하거나 볼록한지 아니면 말 안장처럼 생겼는지 아니면 아예 평평한지 뭐 이런 걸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예요.
그럼 그 가우스 곡률 값으로 표면의 미세한 형태적 특징을 알 수 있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강조하는데 특히 가우스 곡률이 영인 표면들 있잖아요. 이걸 전개 가능한 표면, developable surface라고 부르거든요.
전개 가능한 표면이요?
네, 왜 중요한가요?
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종이처럼 왜곡 없이 평면으로 그냥 쫙 펼칠 수 있다는 의미예요.
아하,
네. 그래서 아무리 복잡해 보이는 쓰리디 형태라도 이걸 평면 재료로 만들어야 할 때, 예를 들어 뭐 판금 가공이나 옷 패턴 같은 거 만들 때요. 이 특성을 아는 게 아주 결정적일 수 있죠.
그렇군요. 근데 NURBS 표면이라는 게 들어보니까 기본적으로는 약간 사각형 조각 같은 걸 늘리거나 구부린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모서리를 가진 패치에서 시작하니까요.
그럼 만약에 뭐 구멍이 뚫려 있다거나 아니면 여러 갈래로 나뉜다거나 이런 좀 위상학적으로 복잡한 형태는 NURBS 표면 하나만 가지고는 만들기 어렵겠네요. 자료에서도 그런 한계를 지적하고 있고요.
맞아요. 바로 그게 핵심적인 한계점입니다.
그럼 자동차 차체나 뭐 비행기 날개처럼 엄청 복잡한 것들은 대체 어떻게?
아, 바로 거기서 이제 trim된 표면, trim surface 하고 Brep, 그러니까 경계 표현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 거예요.
Brep이요. B R E P.
네.
Brep은 여러 개의 NURBS 표면 조각들을 가져와서요. 필요하면 특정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기도 하고요. 그걸 마치 조각보 잇듯이 정교하게 탁탁 붙여서 하나의 복잡한 전체 형태를 만드는 방식이에요.
아, 조각보처럼요?
네. 자료에 나온 망치 예시 보시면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망치 머리 부분이랑 손잡이 부분이 각각 다른 표면 조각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하나의 객체로 딱 결합되어 있잖아요.
네네, 보여요.
여러분이 보통 다루시는 정밀한 CAD 데이터들이 거의 다 이 Brep 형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하, 그럼 Brep이랑 자주 비교되는 게 그 메시 데이터 구조던데 이건 좀 다른 건가 보네요?
네, 맞아요. 접근 방식이 좀 다르죠. Brep이 수학적으로 딱 정의된 표면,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춘다면요. 메시는 기본적으로 쓰리디 공간상에 있는 점들, vertex라고 하죠. 그 정점들의 위치 정보랑 이 점들을 어떻게 연결해서 면, 보통 삼각형이나 사각형 면을 만드는지 그 연결 정보로 형태를 표현해요.
아, 점하고 연결 정보.
네, 쓰리디 프린팅 데이터나 게임 그래픽 아니면 스캔받은 데이터 같은 게 대표적인 메시 구조죠.
그럼 Brep이랑 메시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장단점 같은 거요?
음, 메시는 Brep보다는 형태를 좀 더 자유롭게 변형하기가 용이할 수 있어요. 약간 찰흙 만지듯이요. 근데 반면에 각 면들이 만나는 부분의 매끄러움이라던가 수학적인 정밀도는 아무래도 Brep보다는 좀 떨어질 수 있죠. 핵심은 그거예요. 정보의 기본 단위가 연속적인 수학적 표면이냐 아니면 이산적인 점과 연결 관계냐 이 차이입니다.
그렇군요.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르네요. 그럼 이런 Brep이나 메시 같은 좀 복잡해 보이는 데이터 구조를 깊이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그냥 툴 기능만 잘 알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 물론 툴 기능만 알아도 디자인은 할 수 있죠. 근데 형태가 내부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뭐랄까, 그 형태의 문법 같은 걸 이해하면요. 소프트웨어의 기능을 훨씬 더 깊이 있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디자인 의도를 훨씬 더 정확하게 구현할 수 있게 되죠.
형태의 문법이요? 재밌는 표현이네요.
네. 예를 들어서 Brep 구조가 위계적이라는 걸 알면요. 그냥 망치 전체를 선택해서 크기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아주 세밀하게 망치 손잡이 끝부분을 이루는 특정 점, vertex 몇 개만 딱 골라서 그 위치값을 직접 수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를 아주 미세하게 조정한다든가 하는 그런 정밀한 제어가 가능해지는 거죠.
와, 그렇게까지 제어가 되는군요.
네. 그리고 자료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나중에 뭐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디자인 프로세스를 자동화하거나 커스터마이징 할 때도 이 구조에 대한 이해는 정말 필수적입니다.
네, 오늘 정말 표면의 기본 정의부터 시작해서 NURBS의 어떤 한계점들, 그리고 그걸 넘어서기 위한 Brep과 메시라는 중요한 데이터 표현 방식까지 쭉 훑어봤네요.
핵심은 그거 같아요. 우리 눈에 보이는 쓰리디 형태 뒤에는 그것을 정의하고 제어하는 아주 체계적인 데이터 구조가 있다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디자인의 어떤 정밀도나 가능성을 더 확장시켜준다는 점이겠죠.
네, 정확해요. 이 데이터 구조에 대한 이해는 단순히 기존의 디자인 방식을 좀 더 잘하게 만드는 걸 넘어서요. 아예 새로운 디자인 방법을 상상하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새로운 방법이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가 최종적인 형태를 눈으로 보기 전에 아예 그 근본적인 데이터 구조 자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점들의 좌표 리스트라던가 점들 사이의 연결 규칙, 아니면 표면을 만드는 그 수학 공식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직접 디자인 변수로 삼아서 조작한다면 과연 지금과는 전혀 다른 어떤 새롭고 혁신적인 형태나 디자인 프로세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와, 데이터를 직접 디자인한다. 흥미로운데요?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재미있는 탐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